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오보람입니다. 딸아이 생리통이 심한 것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시겠어요. 월경통, 생리통은 한의학에서 많이 치료하고 또 치료 효과도 좋은 질환 중 하나예요. 생리통은 일 차성 생리통과 이 차성 생리통으로 나눌 수 있는데, 우리 아이 또래에서 많이 보이는 생리통은 일 차성 생리통이에요. 원발성 생리통이라고도 하는데요. 자궁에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이 분비되면서 나타나는 것으로, 이 프로스타글란딘은 자궁을 수축시키면서 생리 전 두터워진 자궁 내벽을 탈락시켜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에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른 장부의 원인 질환 없이 발생하며 대개 생리 시작 전이나 직후에 발생하고 일, 이 일 정도 지속돼요. 이런 생리통을 완화하기 위해 진통제를 복용하기도 하는데, 진통제가 프로스타글란딘의 기능을 억제하기 때문이에요. 다만 충분히 자궁이 수축하면서 쌓인 노폐물을 잘 배출해야 되는데, 진통제의 통증 억제 효과에 계속 의지하다 보면 노폐물이 충분히 배출되지 못하여 어혈이 쌓이고, 이 어혈로 인해 생리통이 더욱 악화될 수 있으니 적절히 활용하고 통증의 원인을 개선하여 치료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의학에서 보는 통증에 대한 표현으로 통즉불통, 불통즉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혈이 잘 소통되면 통증이 없고 소통이 되지 않으면 통증이 발생한다고 보는 것인데요. 생리통 역시 마찬가지로 자궁으로의 기혈이 잘 통하지 않을 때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어혈과 같은 노폐물로 인해 자궁으로의 기혈 소통을 방해받거나, 아랫배가 차가운 것으로 인해 기혈이 응체되어 소통되지 않아 통증이 생기거나, 스트레스와 긴장으로 인해 기혈의 소통이 원활치 않은 등의 원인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파악하여 기혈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져 생리통을 치료할 수 있고, 그 치료 방법으로는 침치료나 뜸치료, 부항치료나 탕약을 처방하여 치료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 월경통이 계속돼서 지속된다면 건강 상태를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